What's up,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름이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와, 멘트 진짜 old하다. 이거는 구십 년대 예능에서 보통 쓰던 그런 멘트였죠.
이 뭔 개소리야!
갑자기 오늘따라 그 옛날 감성이 떠올랐어요. 자, 사실은 이제 우리가 건강이라는 게 정말 이제 제일 순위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더운 날 특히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는 잠도 잘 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과도한 카페인 섭취 뭐 이런 거를 좀 제한을 해야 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적당히 잘 먹고 운동을 꾸준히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또 이렇게 날씨 더울 때쯤이 되면은 꼭 축구 경기가 큰 게 하나씩 있어요. 제가 이제 이런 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현재 촬영하는 이 시점은 아직 곧 다가올 빅매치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결과를 모른 채 그냥 이런 얘기를 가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그 경기 보려고 늦게까지 깨어 있었어. 여기서 이제 저희가 먼저 할 수 있는 게 나는 깨어 있었다. 자, 여러분, 깨어 있었다라는 요 말 있잖아요. 이게 그 그냥 어떤 식으로 내가 머무는데 나의 정신이 올바르게 딱 아직 잠들지 않은 그런 상태로 머문다 라는 그런 그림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표현이 있어요. 그게 바로 영어로 이제 stay up 이라는 말을 씁니다. 자, 그래서 나는 깨어 있었다, 뭐 늦게까지 이런 얘기를 영어로 하면은 가장 자연스러운 건 이런 식이에요. I stayed up late 이렇게. 그러면 나는 깨어 있었는데 late, 늦게까지 깨어 있었어 하고 뭐 지난밤이니까 뒤에다가 이제 last night 이라는 말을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I stayed up late last night. 근데 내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려고 라는 말을 뒤에다 붙여보면 여기가 이제 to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어떤 경기 같은 거를 보는 거, 움직이는 그런 영상이나 그런 뭐 장면 같은 거를 보는 거는 우리가 watch를 일반적으로 쓰죠. To watch 하고 이제 그 경기라고 해서 the game 이라는 식으로 가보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가보면 이런 문장이죠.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자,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문제는 그 다음 날입니다. 다음 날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일반적으로 경기 같은 게 끝나면은 막 새벽 세 시, 네 시에 끝나는데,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이 경기가 끝난 그 다음 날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나는 커피를 샷을 두 개 넣어서 마셔야 됐어. 나를 좀 깨우려고 아침에. 제가 지금 한 표현은 굉장히 영어식 표현이죠. 우리는 보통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오늘 아침에 잠을 좀 깨려고 커피를 더블 샷으로 마셔야 됐어. 영어에서는 이제 내가 깬다라는 말도 깨우는데 나를 깨운다, 이런 식으로 동사를 써서 나 스스로를 깨우다, 이런 식의 표현 방식을 많이 써요. 자, 일단은 저희가 나는 마셔야만 했다 이런 얘기를 해보면은 현재형으로 가면 이제 이런 거죠. I have to. 근데 과거형이니까 have만 had로 바뀌어서 I had to 하고 마시는 거니까 drink. 그 다음에 커피를 마시는데 two shots가 들어간 그런 커피. 커피인데 샷이 두 개가 같이 있는 그런 커피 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래서 I had to drink coffee with two shots. I had to drink coffee with two shots. 커피를 마시는데 샷을 두 개를 넣어서 마셔야 됐어. 이런 얘기를 하면은 보통 이렇게 with로 그냥 바로 붙여요. I had to drink coffee with two shots. 그런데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려고 하니까 그 뒤에가 to가 붙죠? 그리고 누구를 깨우다라는 이 동사가 바로 wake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wake 누구누구 그러면은 그 사람을 깨우는 건데 여기서 지금 나를 깨우게 생겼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To wake myself up. To wake myself up. To wake myself up. 그리고 오늘 아침이니까 this morning 이라는 말씀을 하시게 되면은 완벽하게 지금 그 뜻입니다. 자, 처음부터 가볼까요? 우리의 의식의 흐름은 이래야 돼요. 일단 나는 마셔야만 됐어. 그러면 I had to drink coffee. 샷이 몇 개였게? 더블 샷이었단다. With two shots. 그런데 왜 그랬게? 뭐뭐 하기 위해서 to 깨우려고 나 스스로를 to wake myself up. 오늘 아침에 this morning. 자, 천천히 가볼게요. I had to drink coffee with two shots to wake myself up this morning. 자, 그냥 중간 정도 속도는 I had to drink coffee with two shots to wake myself up this morning. 일반 구어체라면 훨씬 빠르게 얘기할 수 있죠. I had to drink coffee with two shots to wake myself up this morning. I had to drink coffee with two shots to wake myself up this morning. I had to drink coffee with two shots to wake myself up this morning. I had to drink coffee with two shots to wake myself up this morning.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아무리 그래도 커피를 그렇게 마셔도요, 전날 못 잔 거는 피로가 안 풀려요. 이럴 땐 차라리 운동을 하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가 아니고 운동이 얼마나 중요해요, 그쵸? 저는 솔직히 웨이트 트레이닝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가끔 댓글에 이렇게 마동석 같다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동석이 형 저 좋아해요.
아, 이 젊은 양반이 말씀이 좀 짧으시네.
운동하기 전에는 좀 점심을 가볍게 먹고 가는 게 좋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가 평소에 쓰는 말을 그냥 해볼게요. 나는 가벼운 점심을 좀 먹으려고 그래.
너 밥 한 끼를 못 먹는 애들 생각해 임마.
자, 그럼 나는 뭐뭐 할 거야. 그래서 I will 이라는 말을 해보고 일반적으로 뭐 먹는 거는 동사 그냥 have를 쓰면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I will have 하고 끼니 중에 끼니라고 하면 보통 세 가지죠. Breakfast, lunch, 그 다음에 dinner 이렇게. 원래 얘네들은 앞에 관사가 안 붙어요. 그래서 have breakfast, have lunch, have dinner 이라고 하지 have a breakfast란 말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요런 경우에 가벼운 점심 또는 뭐 특별한 점심 또는 뭐 아주 멋진 점심 이렇게 특정화를 시킬 때는 관사가 들어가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요럴 때 하는 말은 I will have a light lunch. 그러니까 그냥 끼니로서 점심을 먹는다기보다는 조금 가벼운 점심을, 그런 점심을 그냥 먹으려고 한다는 얘기죠. I will have a light lunch. 자, 그런데 이제 내가 운동하는데 좀 이렇게 준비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데 내가 좀 이렇게 준비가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힘을 써야 되니까 가서, 그쵸? 자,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 또는 뭐뭐 하려고 라는 말에 to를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다가 준비가 되다, 준비되다 이라는 말로 가장 많이 쓰는 게 역시 구어체에서는 get ready입니다. 그리고 이제 get ready 바로 뒤에는 뭐뭐를 위한 그런 준비가 되니까 전치사가 보통 for이 나와요. 그래서 get ready for 뭐뭐뭐 이렇게 그냥 하나 덩어리로 갖고 계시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I will have a light lunch to get ready for 하고 마지막에다가 내 운동입니다. 보통 이제 영어로는 뭐 my workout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제 가서 할 운동들이 있죠. 저는 이제 보통 이제 데드리프트를 되게 좋아해요. 이제 그런 이제 개인의 어떤 그런 정해놓은 운동 같은 거를 뭐 someone's workout 이라고 많이 표현을 해서 여기서는 my workout 이라는 말을 하죠. I will have a light lunch to get ready for my workout. I will have a light lunch to get ready for my workout. 자, 천천히 가볼게요. I will have a light lunch to get ready for my workout. 중간 속도는요. I will have a light lunch to get ready for my workout. 일반 구어체에서 가장 빠르게 가면은 뭐 I'll have a light lunch to get ready for my workout. I'll have a light lunch to get ready for my workout. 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I will have a light lunch to get ready for my workout. I will have a light lunch to get ready for my workout. I'll have a light lunch to get ready for my workout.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운동하는 이유는 자, 근력 운동이 있고 유산소 운동이라는 게 있죠. 일반적으로 근력 운동은 이제 weight lifting이라고 보통 부르고요. 유산소 운동은 일반적으로 이제 cardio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근력 운동은 뭐뭐다 이런 얘기를 해볼 텐데 여기서는 근력 운동은 필수적이다. 모두에게 필수적이다. 지방을 태우기 위해서. 굉장히 공감 가죠. 일단은 weightlifting은 뭐뭐다라고 해서 is가 붙고요. Weightlifting is necessary 하고 모두를 위해서니까 for everyone. 그 다음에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to가 붙고요. 태우다 지방을. 사실 이거는 그대로죠. Burn fat입니다. 사실 지방을 태우다라는 이 표현이 수입된 표현이죠. 아무래도 보디빌딩이나 이제 이런 weightlifting 같은 문화가 그쪽이 먼저 발달했으니까 그런 개념 자체가 들어오면서 그대로 그냥 번역이 된 거죠. Weightlifting is necessary for everyone to burn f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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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으로 날씬하고 선명한 몸을 갖기 위해서 유산소 운동을 하는 거는 필수적이다. 일단은 유산소 운동이라는 이 단어 자체는 cardio라는 말을 가장 많이 쓰고요. 진짜 하다라고 해서 do 동사를 써서 그냥 do cardio 그러면 유산소 운동을 하다, 유산소 운동을 해라. Do your cardio. 유산소 운동을 해라. 뭐 이런 거고, 그러는 것 일반적으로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동명사라는 거를 만들죠. 그렇게 되면 이게 바로 뭐뭐 하는 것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하나의 블록이 생기는데, 그래서 do cardio 대신에 do에다가 ing를 쓰셔서 doing cardio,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라는 하나의 덩어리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게 뭐뭐다라고 해서 doing cardio is necessary. Doing cardio is necessary. 그 다음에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to를 붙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명하고 날씬한 몸을 갖는 거. 이렇게 몸이 약간 뭐라 그럴까? 굉장히 그런 식으로 쫙쫙쫙 선명해지는 거. 이런 거 영어로 그냥 표현인데 get toned and lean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몸이 탁탁탁 이렇게 음영이 보이는 거죠. 그런 게 get toned고요. lean 한 게 좀 날씬한 거예요. 그래서 get toned and lean 이라고 하나의 덩어리처럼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세요. Doing cardio is necessary to get toned and lean. Doing cardio is necessary to get toned and lean. Doing cardio is necessary to get toned and lean. Doing cardio is necessary to get toned and lean. Doing cardio is necessary to get toned and lean. Doing cardio is necessary to get toned and lean. Doing cardio is necessary to get toned and lean. Doing cardio is necessary to get toned and lean. Doing cardio is necessary to get toned and lean. Doing cardio is necessary to get toned and lean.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I stayed up late last night to watch the game. I had to drink coffee with two shots to wake myself up this morning. I had to drink coffee with two shots to wake myself up this morning. I will have a light lunch to get ready for my workout. I will have a light lunch to get ready for my workout. Weightlifting is necessary for everyone to burn fat. Weightlifting is necessary for everyone to burn fat. Doing cardio is necessary to get toned and lean. Doing cardio is necessary to get toned and lean. Alright, great. 좋습니다. 자, 올여름 여러분 진짜 많이 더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전부 다 물 많이 마시시고요. 운동도 꾸준히 하시고 잠도 잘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도와드릴 건 없지만 저도 열심히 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운동을 하는 이유는 공부를 더 열심히 하기 위함이다. 체력 보충. 역시 영어는 여름이 최고. 여름은 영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